더 큰일이 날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 전문 사설 탐정을 통해서 남편의 외도 여부를 확인해달라고 의뢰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뛰시는 분을 모시고 생생하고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설 정보 탐경사, 흔히 탐이라고 불리우는 분들입니다. 그것도 우리나라에 몇 안 계시대요. 여성 탐경사입니다. 강 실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강 실장님. 근데 성함을 보통 말씀해 주시는데 일부러 말씀을 안 해주시는 건가요?
네, 일부러 보안상으로 노출을 안 하기 위해서 그 호칭을 특별히 뭐라고 이렇게 부르시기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그냥 강, 강 실장이라고 불러주세요.
보안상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기게 된 호칭이에요. 또 방송에 극장으로 나가서 다시 또 바꿀 수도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
아,
네.
그러면은 도대체 우리가 뭐 흔히 흥신소 이런 얘기도 들어보는데 그 탐경사라는 직업 자체를 처음 들어요. 음. 이 직업이 도대체 뭐 하고 어떻게 하는 거고 정상적으로 뭐 허가를 받는 건지 난 그것도 궁금하네요.
이 탐경사라는 게 이제 흥신소나 심부름센터는 흔히 이제 뭐 그 좀 어둠의 세계에 계시던 분들이 운영하시는 약간 그걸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그 정상적으로 저희 가서 시험을 보고 훈련을 받아서 민간 조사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이에요.
아.
정식적인 밟아서 취득을 한 자격증이 민, 그 사설 정보 탐경사라는, 거기서 탐경사라는 얘기가 나온 거고요. 민간 조사사라고 하죠.
그럼 탐경사가 저 어떤 분들이에요? 경찰 출신 뭐 이런 분들.
그런 분들 많이 있어요. 뭐 경찰 출신, 뭐 경찰에 계시다가 나오신 분, 뭐 검사 뭐 하시다가 나오신 분, 판사 하시다가 나오신 분, 분, 예, 뭐
어, 그래?
실장님은 어느 쪽 출신이에요?
저는 이제 민 <laughs> 민간, 민간이요, 민간.
몇 년
아, 저는 경력이 오래됐어요. 구 년 정도 돼서.
어, 그래? 네? 그냥?
이 사실은 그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는 강 실장님께 궁금한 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실질적으로 이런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나요?
많이 계시죠. 많이 계시고, 많이 돌아올 때는 하루에도 세 군데씩 뛰기도 합니다. 네.
의뢰인 중에 여성이 많아요, 남성이 많아요?
그 횟수는, 그 비율은 옛날에는 이제 남성분들이 많이 바람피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새는 여자분, 그 젊으신 분들, 여자분들.
주로 뭐가 많이 의뢰 들어와요?
그 전에는 이제 사람 찾기나 뭐 실, 뭐 가출했다던가 그런 경우 쪽이 많았는데 방송으로 불륜으로 몇 번 나가고 나니까 그 불륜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이제 불륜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장님이 직접 겪었던 실제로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찾아냈던 일, 그런 실제 얘기 좀 한번 해줘 보세요.
네. 음, 예를 들면은 회사를 퇴근을 여섯 시 이제 정각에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집에도 여섯 시면 이제 꼬박 오시는데 뭔가 여자는 이, 이 초잖아요.
음. 음.
내 남편이 뭔가 조금 수상한 거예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퇴근을 그럼 몇 시에 하시냐 했더니 여섯 시에 하신대요. 근데 그럼 뭐 때문에 수상하시죠? 그랬더니 그 모르겠대요. 그냥 느낌이 너무 이상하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의뢰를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퇴근이 여섯 시로 알고 있었는데 네 시에 되니까 퇴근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퇴근해서 어딜 가지?
어.
설마 설마 했는데 바로 모텔로 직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랑 그런 모텔에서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나와서 퇴근을 하면서 뭐 집에라던가 아내 의심을 안, 안 사기 위해서 뭐 선물을 해간다던가 도 있었고,
굉장히 잘한다니까 그렇게.
선물도 하지 말고.
그리고 이제 남편이 회사, 그 사무실에서 전화를 하면은 항상 자리에 없는 거예요. 근데 또 집에 정상적으로 하고, 그래서 사무실에서 전화만 하면은 자꾸 안 계시다고 하니까 저희가 아침 한 열 시부터 이제 그 회사 앞에서 잠복을 하고 있다가 미행을 했는데 그 회사가 시흥 쪽이었는데 경기도 쪽, 뭐 안양, 인천, 뭐 시흥, 뭐, 뭐 안산 뭐 해가지고 그쪽 일대를 계속 거래처만 다니신 거예요, 하루 종일을. 그것도 약간 좀 나이가 드신 분인데 뭐 속력 한 백사십, 백오십을 막 밟고 쫓기가 엄청 힘들었어요, 그때. 그래서 사고가 난 상황도 있었고 좀 위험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었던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러면 지금 저기 강 실장님이 하시는 일이 의뢰를 받았어요. 의식 있어. 그런 남자를 이제 쫓아가죠. 뭐 자동차로 쫓아가서 현장을 잡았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 현장에서 그 방까지 올라갑니까? 방까지 올라가서 문 열고 사진 찍고 여기까지 어디까지가 삼경사님 하시는데요?
법적으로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음. 근데 그게 어디까지냐면은 음. 일단 추적을 어, 여자를 만났다. 그러면 일단 연락을 해드려요. 지금 여자를 만났고 뭘 하고 계신다.
의뢰인한테 연락.
네. 근데 만약에 이제 느낌상 뭐 술을 한 잔 드신다.
음.
그러면 연락을 해서 이쪽에 와 계시라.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바로 오셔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음.
경찰하고 올라가시면 돼요.
아, 올라가서 경찰하고.
아이고. 경찰하고 올라가?
예.
아, 근데 참 궁금한 게요. 음. 현장에서 이렇게 이제 의뢰를 받으셔서 이렇게 합법적으로 하시다 이제 그 현장을 잡았단 말이에요.
네.
그럼 보통 남자들이 그 자리에서 비는 사람이 많은가요? 아니면 잡았대고 나는 이 여자 모른다고 하는 사람이 도대체 남자들은 어때요?
거의 잡아떼는 경우가 많죠. 잡아떼는 경우가 많고 뭐, 아, 뭐 이거는 뭐, 뭐 온갖 변명을 다 대가면서 뭐 잠깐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해서 잠깐 온 거다. 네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올라가지 못하니까 밑에서 지켜보고 있으면은 그냥 너무도 당당히 그냥 아, 집에 가, 뭐 이따 봐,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 나타나서 이거를 자꾸 크게 만드냐는 식으로 그렇게 나, 반응을 보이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게 같이 있는 여자는 어떻게 뭐 어떻게 행동해요?
그냥 뭐 이불 뒤집어 쓰고 모르는 척 하죠. 그 자기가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상황에서는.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보통 이제 의뢰자분이 강 실장님께 막 이런저런 얘기하면 이제 하소연처럼 막 상황 설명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일은 처음인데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한, 한두 번이 아닌데 이번에도 이런 분들이 더 많아요.
거의 한 오십 대 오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처, 처음이라서 의뢰를 하신 분들도 많고, 아, 이 지금 몇 년 전에 잡았는데 또 이거 조져가지고 지금 또 난리네 이러면서 또 다시 의뢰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거의 뭐 버릇처럼 하시니까.
아.
아.
그
연령은 대개 그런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 연령은 대체적으로 어떻게 돼요?
연령이 보통 사십 대, 오십 대라고 보시면 요새는 삼십 대도 많이 있어요.
그래요? 아니 생긴 거는 어떤?
아니, 그거는 좀, 근데 보통 보시면 이게 분류, 부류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그 뭐 임원직 정도 되셔가지고 시 많고 뭐 돈도 많으시고 뭐 자기 차도 가지고 계시고 그런 분들이 있는 반면에 음.
좀 여유가 있는 사람.
또 이게 이상한 여자분들이 꼬이시는 그런 스타일도 있어요. 말 잘하시고, 네?
돈이 없는데도 꼬여요?
제비족 같은 있잖아, 남자들이.
말 잘하시고 이렇게 여자 잘 이렇게 요리하시는 분들, 네, 그런 남자분들 또 여자 잘 꼬는 분들이 있어요.
프리한
보면은.
지금 말씀 듣다 보면 굉장히 그 투철한 직업관과 직업의식이 정확히 있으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음.
아직 미혼이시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 투철한 직업정신 갖고 계신 것만큼 너무 이제 그런 사람을 많이 보다 보면 아, 이 남자들에 대한 불신이 생긴다든지 여자로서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음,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저 같은 경우 만나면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 생각조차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구나.
이 냄새를 잘 맡으니까 저를 하는 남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음.
직업상 추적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현장을 잡았어요. 잡으면 쾌감을 느끼세요. 슬픔을 느끼세요.
상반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 시작하면 흥분이 되죠. 아드레날린이 분비하면서 이게 야 이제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러면서 약간 긴박하면서 이제 사람 흥분된 상태에서 그런 걸 느끼잖아요. 마지막에 이제 현장에 오고 그리고 같이 경찰서에 연행돼서 가는 걸 보면은 뿌듯은 한데 뭐 일을 해결해 드렸다는 마음에 뿌듯은 한데 한쪽으로는 또 마음이 좀 안 좋죠. 너무 세상이 이렇게만 돌아가는 게.
그렇다면
그러면 그렇게 그 한 그 사건 완결을 지은 다음에 그 부부가 대체로 어떻게 되더라
네.
음.
이런 건 혹시 아시나요?
결론?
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바람핀 경우에는 들이 아, 이- 이혼을 안 하고 그냥 계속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반대로 이제 남편분이 바람핀 걸 봤을 때는 이혼을 해서 위자료라도 받으시던가 아니면 애들이 클 때까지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혼을 한다던가 문제나 이제 돈 문제가 많죠, 가장.
그러니까 저 그걸 좀 쉽게 얘기하면 남편은 아내의 외도를 넘어가는 수가 많은데 아내는 남편의 외도를 잘 안 넘어간다 그 얘기 아니에요.
네.
그렇게 현장을 다 뭐 잡고 증거를 다 수집하고 일을 다 완결했는데도
제가 경험한 바로도요. 그 저희 사무실에 어 제가 경험하는 것 중에 부인이 이제 그런 불륜을 저지른 후에 남편이 그냥 묻고 이혼까지는 안 가는 들이 좀 많아요. 많았어요.
네, 요즘 남자들이 너그러워졌어 많이.
제가
갑자기 남편들이 불쌍해진다.
아니, 대부분 여자 아내들의 외도는 그 남편과 불만을 보상하기 위해서 하는 외도가 사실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걸 통해서 남편들이 굉장히 그 상처를 받죠. 뭔가를 좀 깨달으시는 것 같아요.
뭐 하나 사례를 말씀드리자면은 그 되게 무슨 중소기업을 하시는 분에 사회적으로 이렇게 좀 위치가 있으신 분이셨어요. 이제 결혼을 한 지 오 년 정도 됐는데 이제 아내분은 집안에서만 계시던 분인데 그 여자분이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 남편이 너무 일만 하고 돈만 버니까 자기한테 할애하는 시간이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밖으로, 밖으로 다니시다가 남 만나게 됐는데 그 남자의 신분이 더 조금 그런 게 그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러겠지만 그 오토바이로 킥을 하시는 분인데 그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던 남편은 자존심이 너무 상한 거예요.
아,
자기가 그렇게 돈을 잘 벌어서 갖다 주고 내가 이 위치에 있는데 여자 바람핀 게 그런 사람이냐, 그런 분들이 있었죠. 근데 그 어디 가서 이제 말씀을 못 하시니까 저, 저한테 계속 밤이건 새벽이건 술 드시고 저한테 계속 전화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막 두 시간씩. 또 제 앞에서 우시고 그런 분들도 좀 많이 있어요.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도 많이 있어요.
야, 어쨌든 필요에 의해서 서비스업을 하고 계시니까 예, 언제 필요가 있을 때 뵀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오늘 생생한 현장 얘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강 실장님.
아니, 그게 깜짝 놀랐는데
네. 음.